나 유치원 교사다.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 유치원 교사는 만능 재능을 가져야 되는데 나 그거 다 갖춰져 있다.
음,
나 할 수 있다. 가자라고 <laughs> 남편한테 권유했지요. 저도 제가 귀농할지 몰랐어요. 예, 도시에서 사는 것이 성공이라고 생각하고 여자처럼 꾸미고 사는 것이 성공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걸 향해서 살아왔었는데 40대가 되면서 도시의 그런 빡빡함, 그리고 자꾸 내가 누군가를 의식하면서 살아야 된다는 거, 그런 것들이 조금 이제 내 마음에 이제 그런 것들이 조금 버겁게 느껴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정말 싫었던 시골을 한 번씩 가면 뭔가 이렇게 자연의 색깔 이런 것들이 조금 정겹게 느껴지고 이래서 남편한테 귀농에 대해서 이제 물어봤죠. 그랬더니 남편은 그나마 목포시라는 도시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시골을 전혀 몰라요.
음,
농사일을 전혀 모르거든요. 그래가지고 남편이 여러 번 물어봤어요. 자기는 할 줄 아는 게 없는데 귀농할 수 있겠냐, 귀농할 수 있겠냐.
음. 샤인머스켓을 선택하신 이유는 뭔가요?
남편이 귀농을 하는 거 좋지만 밭농사는 자신 없다 했어요.
음,
그래서 과실수를 심었으면 좋겠다 해서 예, 포도를 선택하게 됐지요.
음, 음. 제일 힘드신 게 어떤 거던가요?
풀, 벌레.
풀벌레.
네. 제가 이제 이 조그마한 이제 모르니까 동네 분들이 조금씩 깨도 심어주시고 파도 심어주고 그러셨어요.
네.
근데 이제 심어주셨으니까 보니까 풀이 나요. 그래서 막 풀을 뽑아요. 열심히 한 몇 시간 뽑은 것 같아요. 근데 돌아보면 한 몇 평도 안 돼요, 뽑은 게.
음,
그래가지고 제가 <laughs> 허공에 대고 아 힘들어 죽겠다 이제 얘기했어요.
음,
했더니 동네 분이 또 지나면서 들으시고 하시는 말씀이 모르니까 왔지. 알면 왔겠어?
음, 음,
모르니까 왔지. 그러면서 작년에 첫 귀농치고 여기 주변에서 많이 도와주셨어요. 예, 먹으라고 상추도 심어주시고 깻잎도 심어주시고 파도 심어주시고 팥도 심어주시고.
음, 음,
이웃들이 아주 좋아요. 네, 이웃들이 너무 잘해주시고 제가 전화해서 밖에 외출하면 우리 하우스 문 열렸어요.
음,
응, 열렸네. 감사합니다. 비 와도 잘 닫히니까 봐주세요. <laughs> 네, 전화 끊고. 또 이장님이 제가 기계가 없잖아요. 그리고 여자가 또 기계 다루기가 힘들고, 예.
음, 음,
이장님 와서 다 기계로 로타리 쳐주시고, 예.
음,
옆에 이제 이장님 어디 갔다 오세요? 네 집에 풀이 많아서 로타리 치고 오네. 뭐 우리 집 로타리 쳐주고 가고 계시고.
음,
제 어렸을 때 다 주암댐 공사로 다 도시로 나갔어요. 근데 저희 친정엄마가 도시에서 시골로 시집을 왔었거든요.
그렇죠. 네.
그때 다들 희한하다 했지요. 그런데 나갈 기회가 됐는데도 엄마가 시골에서 안 나가는 거예요. 그랬더니 엄마가 도시보다 시골이 성실하고 정직하면 살 수 있는 데래요.
음,
내가 열심히 하고 정직하면 이루어질 수 있는 그 시골이래요. 이제 엄마의 그 깨끗함, 성실했던 마음, 정직했던 마음, 그래서 시골을 선택한 마음, 그것을 조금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저도 남은 건 그렇게 엄마처럼 살고 싶어요. <laughs> 지금 저희가 대형 하우스 7동에 대형 하우스 7동 연동 하우스죠.
인가요?
600평. 그러니까 보통 하우스가 이렇게 한 동씩 한 동씩 짓는데 이게 동그란 게 한 동이에요.
네. 네. 네.
이것이 7동으로 돼 있다고요.
음, 네.
그러면 훨씬 더 시설비가 더 많이 들거든요. 왜냐면 이제 개폐기나 뭐 이거 설치비가 더 많이 드니까요.
또 설치,
저는 돈이 없었어요.
네.
남편은 공무원이고 저도 나름 직장 생활 했었지만 아이들한테 넘치게 투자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저축을 하면서 살 수 없었고 그냥 벌어서 쓰고 벌어서 쓰고 그랬었거든요.
음,
돈이 없었어요. 그래서 솔직히 귀농이 두렵기도 했어요. 왜냐하면 유튜브나 이런 매스컴을 보면 여유 자금이 있어야 망하지 않는다라는 것이 굉장히 귀에 들어왔었거든요.
예.
근데 돈이 없었는데 또 군에서나 뭐 기술원을 통해서 이렇게 하면 또 귀농을 할 수 있다는 정보를 듣고 이제 그 희망만 가지고 이제 솔직히 왔거든요. 왔는데 저는 그냥 하우스 있는 것을 샀어요.
음,
조금 기회가 좋아서. 그래서 이제 이 수리비가 한 3천만 원 들었고,
음,
그 묘목 식재하고 이것저것 해가지고 글쎄요, 저는 5천만 원 정도 들여서, 예, 총 들여서 이게 하우스만 5천만 원 정도 들여서 한 것 같아요.
총. 그러면,
그러니까 남들에 비해서는 적게 들어간 거예요. 이제 첫째는 색깔이 연두빛이 나면서 반짝거려야 돼요.
음, 음, 그렇죠.
샤인이 빛나다, 비추다 뜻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색깔이 연두빛깔이 나면서 반짝반짝 빛나야 되고, 그리고 이제 알은 조금 커야 되죠. 왜냐하면 씨가 없는 것을 하기도 하지만 씨를 없애는 처리 가운데 이 알맹이를 크게 만드는 효과도 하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알은 커야 돼요. 그리고 먹었을 때 망고 향이 나면서 달콤해야 되죠.
망고향.
예, 유황을 먹이고 그 다음에 이제 소금물.
영양을, 소금물,
예, 소금물이 미네랄이 많다 그래서 엽면 시비 살포할 때 소금물을 같이 엽면 시비 하고 있어요.
연면,
이파리에다가 살포한다. 엽면 시비, 네, 엽면 살포. 제 친구들이 저한테 얼굴 표정이 달라졌대요. 이렇게 밝게 이제 항상 이제 웃어야 되는 직업을 가졌기 때문에 웃었지만 이렇게 웃은 적은 없다고 제 친구들이 그러더라고요.
그렇죠.
네.
음,
그리고 제가 <laughs> 꾸미지 않으면 밖을 못 나갔어요. 근데 지금은 꾸미지 않아도 나가요.
음,
네. 화장 안 해도 나갈 수 있어요. 첫째, 내가 이제 우리 도시에서는 그래요. 내가 좋아하는 걸 하지 말고 소비자가 좋아하는 것을 해야지만이 성공한다 해요.
그렇죠.
예, 도시에서는 내가 좋아하는 거 말고 소비자가 원하는 걸 해야 성공한다 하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내가 인내해야 될 시간이 많아요. 귀농에서 가장 결정해야 되는 거 뭐냐면 내가 할 수 있는 작물을 선택해야 돼요. 내가 잘 할 수 있는 작물. 소비자가 좋아하는 것은 두 번째예요. 내가 잘 할 수 있는 작물. 맛있고 싱싱하고 좋으면 소비자는 사거든요. 왜냐하면 먹어야 되니까.
그렇죠.
예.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것을 이렇게 작물을 선택하는 거니까. 제가 알고 있기로는 강진군에서 굉장히 귀농인과 그 국민들한테 잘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귀농을 하면서 뭐 텃세나 그리고 면사무소 가서 문의나 군에 가서 문의할 때마다 굉장히 귀농인으로서 적응할 수 있도록 이런 서비스나 이런 민원 상담이 굉장히 잘 돼 있더라고요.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하시면 귀농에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저희 강진군은 2007년도에 전국 최초로 귀농인 조례를 제정을 했어요. 그래서 그 이후로 계속 이제 귀농 1번지 그런 명성을 얻고 있었는데, 작년 같은 경우는 137명 정도가 우리 강진군에 귀농을 한 것으로 통계가 잡혀져 있습니다.
귀농 정책이 어떤 것이 있고 강진군이 자랑할 만한 정책이 어떤 것이 있는지 좀 해주십시오.
네, 저희 강진군은 귀농인들을 유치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그중에 이제 교육 프로그램을 순차적으로 단계별로 하고 있다는 게 좀 자랑을 내세울 수 있습니다. 주작목 배움 교실이라 해가지고 농업인들이 원하는 여러 다양한 품목을 선정을 해서 하루에 한 3시간 정도 그 배움 교실을 운영하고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1대1 맞춤 교육이라고 해서 한 5일 정도 귀농인과 선도 농가 간에 교육을 하는 그런 프로그램도 있습니다.
저는 귀농한 이유가 혼자 덩그러니 있는 것보다 이런 같이 하는 공동체 생활, 그리고 여기에서 같이 이렇게 나눌 수 있는, 이제 저는 혼자 배부르고 싶지 않아요. 그리고 그렇게 통장에다 돈을 많이 모아서 뭐 이렇게 하고 싶지 않아요. 저는 내가 남한테 돈 빌리러 가지 않는다면 나눠주면서 살고 싶어요.